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go go.
저희는 오늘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거예요. 제가 오빠한테 질문을 할 겁니다. 자, 한다.
오케이, go.
스물 살 현정 vs 스물세 살 현정.
아니, 뭐 어쩌라는 건데. 고르라는 거야. 누가 더 좋은지?
골라야지. 그래, 밸런스 게임은 고르는 거잖아.
스물세 살 현정.
왜?
음, 지금이 더 마음에 들어.
그래?
음, 지금이 조금 더 갖춰졌어.
음, 응.
그저, 그때는 그냥 원석 덩어리.
<laughs> 오케이.
지금은 다이아몬드.
그러면 평생 하나로만 돈을 벌 수 있다면 프리미어 축구, 페이커 롤.
음. 페이커 롤이 뭔데? 가,
페이커랑 같이 롤을 하는 거야.
페이, 그러니까 에스케이티원에 들어간다는 거잖아.
음, 음,
아니면 프리미어 리그에 뛰던가.
음, 음. 음. 오빠가 원하는 팀에서. 어렵지? 질문 잘 뽑았지?
음. 아, 이거 어려운데? 내가 중학교 때 꿈이 축구 선수였잖아.
그지, 그지.
근데 페이커는 진짜 다시 없을 레전드인데.
그지, 그지, 그지.
페이커가, 아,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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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아, 그래.
<laughs> 프리미어리그?
나 프리미어 리그. 어, 나 그래도 프리미어 리그.
어? 그럼 번외, 변의 질문이 있어.
뭔데?
페이커랑 같은 팀, 루니랑 같은 팀 축구.
어. 아, 그건 루니지.
루니랑 같은 팀?
루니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데.
페이커는 그냥 둘 다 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평생 하나만 먹어야 된다면 현정이 표 닭구 vs 철인 치킨.
응, 응. 둘 중에 하나만 먹고 살아야 되는 거야?
평생 무조건 그 두 개만 먹어야 돼. 내가, 난 다른 음식은 안 해.
에이, 철인치킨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
어, 현재 둘 중 하나는 꼭 해야 한다면
오케이.
에스에스 훈련 일 년 vs <laughs> 재수 일 년.
지금 내가 하라고 그거를?
어, 지금, 지금 하는 거야. 둘 다 일 년씩.
어, 아니, 눈물 고인 거 보이나, 이거? 생각만 해도 슬퍼.
둘 다 일 년씩 하는 거야.
꼭 해야 돼?
꼭 해야 돼, 꼭. 무조건. 안 하는 거 없어.
재수 일 년 vs 에스에스유 일 년?
응. 훈련만 하는 거야, 훈련만.
와.
오빠가 해왔던 그 체력 훈련 이 주 그것만 <laughs> 쭉 하는 거야. 훈련만. 수영까지 합쳐서.
아니, 그 뭐, 재수해서 수능 봐서 다른 대학교 가는 거야? 그러면 성적 잘 나오면?
응.
아, 아니야. 근데 이거는 에스에스유가 난 것 같아.
에스에스 훈련 일 년?
왜냐면은 둘 다 많이 힘들거든?
응, 응,
근데 그 수능 공부는 건강에 너무 안 좋아.
응, 음, 응.
내 인생에 쓸모도 없고. 근데 에스에스 훈련은 근데 내가 훈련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지금 몸 상태로.
<laughs>
어, 근데 건강에 도움이 되잖아. 갔다 오면 뭐 무릎은 다 나가겠지만
음, 오케이. 그러면은 가장 후회하는 것.
나 후회하는 거 없는데?
재수 때 수능, 재수 수능 때 시계 안 들고 간 거. vs 후회하는 거 없다며. 그리고 vs 비트코인 고점 때 안 판 거.
와, 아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재수 그러니까 내가 그 뭐지 전역하고 그러니까 바로 다음 날부터 재수학원 가서 공부를 했는데 성적이 많이 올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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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많이 올랐는데 그 수능 때 시계를 안 가져갔어.
음, 음. 맞아. 그래서 국어 칠 등급 나왔어요.
아, 아 근데 나는 이거는 둘 다 근데 크게 후회 안 해.
뭐 할래?
재수 때 시계를 안 가져갔기 때문에 경상대 와서 현정이 만나고 뭐 경상대 동생들 만나고 한 거니까.
응, 응, 응. 근데 웃었잖아, 너.
비트코인 고점 때 팔았으면은 내가 얼마 들고 있었으려나?
그때 총 시가 합쳤으면은,
한, 한 사천, 오천 들고 있으려나?
음, 오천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근데 나에게 큰 경험이 됐어.
음, 그래서 뭐 후회하냐고.
난 시계 안 가져간 거 후회할래.
시계 안 들어간 거?
음.
오케이. 그러면은, 아, 이거는 그냥 국룰이라길래 한번 넣어봤어.
아, 이상한 거 많던데.
애인 꼬시는 절친. 절친 꼬시는 애인.
아, 당연히 절친 꼬시는 애인이지.
어, 진짜? 왜?
아, 내 여잔 나만 봐야지.
절친 꼬시는 애인인데? 뭔 소리야? <laughs> 절친을 꼬시는 애인이라고.
아,
근데 내 여자는 오빠만 봐야 된다며.
무슨 소리야?
애인을 꼬시는 절친.
내 애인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 오빠 애인.
어,
근데 오빠 애인은 오빠만 봐야 된다며.
어.
근데 왜 절친 꼬시는 애인을 선택하냐고.
아, 더 싫은 거 선택하는 게 아니구나.
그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뭔 말인지 알잖아. 넘어가, 넘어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어, 이거는 좀 그래, 질문이.
아, 왜 그래?
그래도 <laughs> 대답해야 돼.
아, 지금도 심해. 스트레스 받아.
대답해야 돼. A컵 현정, B컵 현정.
에이, 이거는 당연히 후자지. <laughs> 다음에 그냥.
왜? <laughs> <laughs> 음, 현정이랑 일 년 떨어지고 십억?
응.
현정이랑 하루 종일 붙어있고 빚 십억.
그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 당연히 떨어지고 십억이지.
떨어지고 십억? 일 년 동안 떨어지는데?
그게 낫지, 십억인데. 아니, 시, 아니, 현정이는 그 돈 개념이 없어.
<laughs>
뭐 십억이 그냥 우스운 줄 알아.
아니, 그러면 현정이랑 일 년 떨어지고 십억, 현정이랑 하루 종일 붙어있고 빚 천억. 아, 천, 천만 원.
빚 천만 원?
응.
아니, 빚이 없어도 십억이야.
그래?
어.
알겠어. 그러면 현정이랑 십 년 떨어지고 십억.
아, 그건 아, 싫지. 십 년 떨어지는 거. 내 인생 십 년이 십억보단 가치가 있지.
오케이. 마지막 질문이거든?
오, 깔끔하네.
마지막 질문인데, 어, 현정이 같은 딸 vs 현정이 같은 엄마.
응. 아, 현정이 같은 딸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밸런스가 별로 안 맞는데?
<laughs> 왜?
이거 다 쉬운데, 생각보다?
왜? 엄마가 나아? 나 같은 엄마가 나아? 나 같은 엄마 너는 애기 달달 볶을 것 같다며.
아, 그것도 싫은데, 현정이 딸로 있으면은 날 만난다는 거잖아.
응. 응, 응, 응.
그게 싫어.
그게 싫어?
날 만나는 딸이 있다는 게 싫어. 나 같은 애 만나는 딸이 있다는 게 싫어.
음. <laughs> 왜?
어?
괜찮은데?
아니, 별로야, 내가 보기에.
음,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